일단 저희 시어머니 소개를 해드릴게요. 말로 사람 여러 죽이셨을 법한 분입니다. 비아냥과 비교를 엄청 하는 스타일에 한 시간만 얘기해도 정신고문 당하는 그런 기분입니다. 그리고 독실한 기독교셨어요. 참고로 전 무교입니다. 결혼부터 얘기해 볼게요. 저희 집이 좀 더 여유가 있고 제가 사회생활을 더 일찍 시작해 모아놓은 돈이 있기에 제가 좀 더 많이 했습니다. 시댁에서 보태준 거 없었고 돈을 같이 합쳐 결혼 준비를 했다 하지만 제가 전세, 신랑이 혼수 정도 했네요. 어쨌든 상견례 자리에서 예단 예물 없기로 했고 그래도 취업한 지 얼마 안 되는 신랑 예복 명분으로 저희 부모님께서 정장과 구두 그리고 시계를 해주셨습니다. 신혼여행 후 시댁 인사간 자리에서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저 정말 시집 잘 왔다며 자기처럼 예단 안 받는 시부모 없다며 있는 생색 없는 생색. 저도 말했습니다. 이 사람도 장가나 정말 끝장나게 왔죠. 여자가 집회와 예물도 못 받았는데 예복까지 해주고. 그쵸 어머님? 어머님 예단 원하셨으면 그냥 이 사람 예복하지 말고 예단해드릴 걸 그랬나 봐요. 호칭 문제입니다. 솔직히 시댁 가면 저만 주방 들어가는 것도 좀 기분 상하는데 매번 너네 엄마, 너네 집, 너그 엄마, 너그 집. 한 번은 또 계속 그러시다가 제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식사 준비가 다 됐을 때 신랑을 불렀습니다. 야, 너네 엄마가 밥 먹으래. 너네 아빠, 네 동생 데리고 와서 밥 먹어. 그리고 너네 집인데 하다못해 수저라도 좀 놔라. 아님 우리 집 가서 네가 설거지라도 하던가. 거실에 있던 시아버님, 신랑, 도련님 다 놀래서 그대로 얼어버렸죠. 신랑이 있는 대로 화를 내더라고요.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냐고. 웃으면서 니네 엄마한테 배워먹은 버르장머리라고 했습니다. 매번 올 때마다 나 살림 가르쳐 주신다고 하시면서 너네 엄마, 너네 집 하면서 이것저것 시키시길래 배운 대로 한 것뿐이라고. 시어머니는 당연히 아무 말도 못하고 울그락불그락 하셨고요. 시아버님이 사과하시더라고요. 미안하다고. 도련님은 형수 대박, 엄마 임자 만났네 이러고 웃고 있고. 신랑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똥마려운 표정이었습니다. 저는 고개 빳빳이 들고 밥 한 공기 비우고 일어났어요. 아주 작정했지만 아버님이 사과하시는 바람에 얌전히 설거지는 했네요. 게다가 어머님은 그놈의 비교 비교 며느리 무시를 엄청 하십니다. 아주 동네 결혼 안 한 여자면 기저귀 찬 애들까지 비교할 심산이셨어요. 누구 집 딸, 누구 집 며느리, 예단은 뭐라고, 명절에 뭐 사오고, 저도 어머님이 얼굴도 모르는 제 친구들 들먹이며 비교했습니다.
제 친구는 시댁에서 억소리 나는 차 받고 누구는 십억 아파트 사주셨다고, 어머니는 모르는 사람이라길래 결혼사진까지 보여드리며 비교했습니다. 이 정도면 전 삼, 사천만 원이 아니라 삼억에서 사억 정도 예단으로 해드린다고. 그리고 매번 절 깔아 뭉개시길래 그러지 마시라 했습니다. 이 사람이 잘나서 저 같은 걸 데리고 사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그저 그런 사람이고 제 시댁이 그저 그래서 어머님이 그저 그런 며느리 보신 거라고. 다 끼리끼리 유유상종 만나는 건데 어머님이 저 무시하며 무시할수록 우스워지는 건 어머님 귀한 아드님이라고 했습니다. 뭐 또 결국 사과는 시아버님이 하셨고요. 또 종교 강요까지 하십니다. 참 대단하신 어머님이죠. 제일 최근에 있던 얘기인데요. 결혼 당시 종교 터치 없을 거라는 약속을 받았지만 제가 하는 행동이 악마가 시키는 거라시며 교회에서 마음을 정화시키래요. 어머님은 정화시켜서 그 모양 그 꼴인가 했습니다. 벌써 여러 번 명절을 지냈지만 저희 어머님 친정에 안 보내주시려 발광을 하세요 아주. 근데 결혼한 시누이는 점심 전에 옵니다. 참다 참다 작년 추석에 불만 얘기했더니 시누는 하나님을 믿어서 그런 좋은 시댁을 만난 거래요. 그럼 전 교회를 안 믿어서 어머님을 만난 거냐니까 말 대답한다고 화내십니다. 그 후 정말 아주 열심히 교회를 나갔답니다. 그리고 지난 설날 제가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드렸다고, 이번 설은 온전히 저희 친정에서 보내게 해주십사 기도했다고, 그랬더니 그러라고 응답이 왔다고, 하나님의 뜻이니 이번 설은 시댁에 안 가겠다 했습니다. 드디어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며 해맑게 말씀드렸어요. 정말 화가 났지만 아무 말 못하는 어머님의 표정을 봤습니다. 이번 추석은 선수 치셨어요. 응답 받으셨대요. 친정 가지 말라고. 내가 뱉은 말이니 뭐 할 수 없다 체념은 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주말 교회를 갔어요. 그날 뭐 설교 내용이 무슨 종이 있는데 헌금을 내면 하나님이 만족하며 울리는 종이랬나? 부자들이 어마어마한 헌금을 냈을 땐 가만히 있던 종이 거지가 부끄러워하면서 전재산인 동전 두 개에 종을 울렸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순간 와, 벼룩간을 빼먹지, 그냥 있는 사람 돈이나 받지 하고 말이 툭 튀어나와 버렸습니다. 순간 시선 집중이 됐죠. 아, 저 부끄럼 진짜 많이 타는데 뭐 마음이 중요한 거다 이런 식으로 설교는 마무리 지어졌는데 끝나고가 또 문제였습니다. 시어머니가 집사 그런 위치셨는데 감사헌금, 지참금 이런 걸 내야 한대요. 무슨 교회 일도 해야 하고요. 근데 그 돈이 일, 이십도 아니고 백 단위더라고요. 그래서 또 분위기 파악 못하고 신랑한테 뭐야, 뇌물 좀 바쳐야 낙하산으로 하나님 발끝자리쯤 차지할 수 있는 거야? 완전 비리천국이네 이랬는데 작은 목소리였는데 다들 들으셨나 봐요. 결국 쫓겨났습니다. 교회 안 나와도 된대요. 자기 화 풀릴 때까지 시댁도 오지 말라네요. 추석에도 올 필요 없답니다. 그래서 냉큼 네 하고 집에 와버렸죠. 화 풀릴 때까지 기다리래서 전화도 안 드리고 있습니다.
제발 화가 안 풀리셨으면 좋겠네요. 정말 할 말 다하는 며느리분 대단하십니다. 듣는 제가 다 속이 시원해지는 입장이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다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